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유명한 부분입니다. 고소와 관련된 거니까 함께 좀 보겠는데, 자, 갑은 용돈으로 유흥비가 부족하게 되자 결혼하여 분가한 누나의 집, 꼭 분가할 거예요. 동거하지 않는, 동거하지 않는 누나네 집에서 물건을 훔치기로 군대 동기 을과 공모했다. 그럼 갑은 이제 친고죄, 신분관계가 있고 을은 신분관계가 없어요. 이 신분관계가 없는 자를 비친이라고 해두면 돼요. 갑은 친고죄라고 해두면 되고, 이들은 누나네 집에서 아무튼 훔쳤고, 갑의 누나는 누나가 을만 비친, 비신분자만 고소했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은 문제 풀려면은 좀 짜증나는 문제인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비친고죄와 친고죄가 상상적으로 경합할 때, 이 문제라든지 상대적 친고죄와 관련해서 상대적 친고죄와 관련해서 신분관계가 있는 자와 이제 신분관계가 없는 자가 이제 공범일 때도 있어요. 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지문은 뭐냐면은, 비친고죄에 대한 고소는 친고죄의 효력이 없고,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고죄의 효력이 없다는 지문이에요. 이게 상당히 헷갈리는 건데 많은 학생들이 감으로 수험생들이 푸는데요. 당연한 거예요. 친고죄라고 하는 것은 개별 처벌 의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비친고죄에 대해서 고소를 했는데 친고죄에 대해서는 처벌 의사가 없다. 그러면 효력이 없다. 처벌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친고죄에 대해서 고소를 취소했을 때 비친고죄의 효력이 없다. 이것도 당연한 거예요. 비친고죄는, 비친고죄는 고소 취소해도 처벌하니까, 어차피 처벌하니까 효력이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도 나오냐면 상대적 친고죄에 있어서 신분관계, 신분관계 없는 자, 비신분자라고 해볼까요? 비신분자에 대한 고소는 신분자의 효력이 없고, 효력이 없고, 고소는, 비신분자 고소는, 그 다음 신분자에 대한 고소 취소는, 대한 고소 취소는 비신분자의 효력이 없다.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돼요. 왜냐하면은 비신분자는 비친고죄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분자는 친고죄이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친고죄, 비친고죄. 자, 그러면 여기서 신분관계 없는 자, 여기서 갑과 을을 집어넣어 보면 비신분자는 을이에요. 신분관계 없는 뭐 친구 을, 친구 을이 비신분자 아니겠습니까? 여기로 들어가고, 신분자, 동거하지 않는 동생갑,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지문이 약간 뭐 수수께끼 같은 지문인데 이걸 어떻게 외우냐? 아주 간단합니다. 이해는 하죠. 비친고죄에 대한 고소는 친고죄의 효력이 없고, 친고죄에 대한 고소 취소는 비친고죄의 효력이 없다. 뭐 이렇게 이해는 하는데 시험에서는 이렇게 가면 돼요. 비친, 고, 친, X, 친, 고소 취소, 비친, X. 똑같아요. 비신분자를 비친, 고소, 친, X, 친, 고소 취소, 비친, X. 그래서 비친, 친, X, 친, 비친, X. 이것만 외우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앞에 한 얘기가 다시 한번 생각이 날 거예요. 갑은 용돈으로 유흥비가 부족하게 되자 분가한 누나네 집에서 털기로 동기와 공모했다. 누나 집에서 결혼한 다이아몬드를 훔쳤고, 을의, 갑의 누나는 을에 대해서만 고소했다. 을은 비친입니다. 비친. 갑은 이제 친. 그래서 을에다가 비친을 써요. 비친, 고, 친, X 틀렸다. 이 번 갑을 고소하지 않았으므로 을은 비친인데 비친에 무슨 고소는 효력이 없냐. 고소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갑의 누나와 신분관계 없는 을, 을에 대한 것, 비친에 대한 고소는 비친에만 효력이 있다. 오케이. 친에 대한 고소의 효력이 미친다. 비친, 친, X. 형이 면제? 형면제는 언제 되는 거예요? 친족상도에 의해서 동거가족, 직계친족은 형면제. 그러나 동거하지 않는 기타 친족은 친고죄로서 공소기각 판결 사유죠. 그래서 비친친 X, 친 고소 취소 비친 X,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두 번째 강제하는 이 고소와 주관적 불가합은, 그 다음에 그에 미치는 영향까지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